안녕하세요, 쑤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뵀는데요. 메이크업 영상을 꼭 찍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 제가 이 메이크업을 하고 사람들을 만났을 때 사람들이 꼭 물어보더라고요. 어, 마스카라 너무 예쁘다. 어느 브랜드 거냐, 뭐 에뛰드 거냐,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사용한 마스카라는 이 투쿨포스쿨의 버건디 마스카라거든요. 근데 최근에 제가 정말 이 마스카라를 애용을 하고 있고, 이게 리미티드인데 다 만약에 재고가 나가면 다시 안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 매장 가서 하나만 더 쟁여놓으려고 하는데, 어찌됐건 이 버건디 마스카라를 이용한 메이크업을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많은 분들이 이 에뛰드 마스카라 아니냐라고 하시는데, 이거는 좀 더 더 핑크가 이렇게 동동 뜨는 되게 비비드한 핑크라면, 얘는 그냥 얘 단색으로만 마스카라 해도 좀 또렷해 보이면서 이렇게 빛 비추면 되게 버건디한 그런 붉은빛이 나서 너무너무 예쁜 마스카라거든요. 지금부터 제 메이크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베이스지만 선크림 기능도 확실히 해주는 이 제품으로 시작을 해볼게요. 저번에 일본 하울에서 보여드린 이 사나포어푸티의 메이크업 베이스 브라이트업은 특히 지성분들에게 더 좋을 것 같고요. 얼굴을 화사한 핑크빛으로 만들어주어서 생기 있어 보이는 베이스를 완성시켜준답니다. 요즘 컬러가 완전 제 스킨과 잘 맞아서 진짜 진짜 잘 사용하고 있는 이 캣본디 컨실러로 다크서클을 가려줘 볼게요. 제가 약간 요즘 다크가 심해가지고 꼭 컨실러는 발라줘야 되고요. 이렇게 눈썹 주변 있잖아요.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눈썹을 그려주면 좀 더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눈썹도 컨실러로 정리를 많이 해주는 편이고요. 피카소 삼백십 번 브러쉬로 제가 지금 이 컨실러를 바르고 있어요. 참고해주셨으면 좋겠고, 이 다크서클과 눈썹 주위, 얼굴 곳곳에 나 있는 자국들, 그리고 이렇게 코 아래 붉은 혈관 보이는 부분까지 꼼꼼히 가려줍니다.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파운데이션 두 가지 컬러를 믹스해볼게요. 하나는 제 스킨 톤보다 아주 살짝 밝은 이 호, 또 하나는 제 스킨 톤에 비해선 좀 어두운 사 호 두 가지 색상을 섞어준 건데요. 제 피부톤에 거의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파데 컬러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잘 사용하고 있고요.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이 시그마 쓰리디 에이치디 가부키 브러쉬로 발라주었답니다.
피카소 사백일 번 브러쉬를 이용하여 붉게 올라온 뾰루지를 가려주었어요. 보통 볼록 튀어나온 뾰루지 같은 경우는 본인의 피부톤보다 살짝 어두운 컨실러를 쓰는 게 자연스럽긴 한데 네, 그냥 발라보았고요. 입술 아래 불불한 부분도 잘 가려줍니다. 오늘은 좀 매트하고 지속력 있는 마무리를 해주기 위해 파우더를 사용해 주었어요. 네, 그럼 이제 눈썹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눈썹을 그리기 전 스크류로 빗어주는 건 필수! 오늘은 심이 얇아 그리기도 잘 그려지고 발색도 자연스럽게 되는 아나스타샤 제품으로 그려보았습니다. 라인만 잡고 섀도우를 사용해도 되긴 하지만 이 제품은 전체적으로 색칠해주어도 과하지 않고 자연스럽기 때문에 되게 좋았어요.
Face the facts today. There's a better way.
계속 이렇게 앞머리 부분은 스크류로 빗어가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주고요. 이렇게 덧발라주는 식으로 해줬습니다. 컨실러로 라인을 한 번 더 잡아주어 깔끔한 눈썹 완성! 눈썹 털도 헤어 컬러에 맞게 물들여줘야겠죠? 가장 애용하는 키스미 브로우 마스카라 오 번으로 앞뒤에 액을 묻혀가며 눈썹 염색을 해주었답니다. 아이 프라이머를 발라줄게요. 이 안티에이징 아이섀도우 프라이머는 마치 느낌이 포페셔널을 이렇게 눈두덩이에 바르는 느낌이라고 할까요? 주름을 매끈하게 해주고 그 뒤에 올라올 섀도우 발색력, 지속력도 높여준답니다. 오늘 아이 메이크업에 쓰인 대부분은 다 이니스프리 제품이에요. 진짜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이자 섀도우들이에요. 베이스 섀도우를 이용해 눈두덩이 전체 발라주고 눈썹 뼈 부분에도 동시에 하이라이트 효과를 줍니다. 이니스프리 소곤소곤 별 제품을 눈두덩이 한 삼분의 이 정도에 펴발라줄게요. 동시에 애교살에도 발라 자연스럽게 쉬머한 밝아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. 요즘 진짜 너무너무 좋아서 daily로 미치도록 자주 사용하는 이 퐁당 오쇼콜라 컬러를 이용해 음영을 줍니다. 쌍꺼풀 라인 끝쪽부터 시작해 자연스럽게 음영을 주고요. 눈 앞머리 부분에도 이렇게 음영을 살짝 줬습니다. 자연스럽게 발리는데 색이 일단 너무 예쁘죠? 전형적인 그 예쁜 초콜릿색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. 섀도우가 묻지 않은 블렌딩 브러쉬를 사용해서 경계선을 풀어주고 손도 좀 이렇게 이용해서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을 완성해줍니다. 언더 삼각존도 동일한 컬러로 채워줬어요. 영롱한 빛을 선사하는 글리터 섀도우를 눈두덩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발라줄게요. 손가락을 이용해 바르면 밀착도 잘 되고 레이어드 해놓은 섀도우들과도 자연스럽게 블렌딩이 돼서 쉽답니다. 뚜껑만 닫으면 뾰족해져서 매일매일 새 거 쓰는 것 같은 올웨이즈 오토라이너를 이용해 눈 앞머리 부분과 언더 부분 앞쪽에 은은하게 발라 앞트임 효과를 줍니다.
다크 브라운 색상의 아이라이너 펜슬로 점막을 꼼꼼히 채워주고 라인을 적당히 빼서 그려줍니다. 이렇게 너무 처지거나 너무 올라가지 않게 아주 자연스럽게 제 눈매에 맞게 그려주었어요. 눈머리 앞쪽도 이렇게 잘 그려주고요. 아까 퐁당오 쇼콜라와 비슷한 컬러의 이 아이라이너 펜슬로 눈 언더 점막을 칠해 깊은 음영감을 주었습니다. 아침엔 사과가 참 맛있네요. 드디어 오늘 아이 메이크업의 하이라이트인 이 투쿨포스쿨의 핫걸래쉬 사 호 플럼 버건디 마스카라를 발라줄게요. 화려하지만 많이 튀지 않아 daily로 제격이고 신비로운 느낌까지 주어서 요즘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요. 제가 컬러 마스카라를 이용한 아이 메이크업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 컬러는 역대급으로 이쁜 것 같아요. 눈썹에 마스카라로 이렇게 살짝만 터치해주듯 발라주세요. 묘해집니다. shading 제품은 캣본디의 Shade and Light contour 팔레트와 토니모리 크리스탈 블러셔 오 호 슈가 브라운을 사용해줄게요. 살짝 음영이 생기는 느낌으로 광대를 덮어주고 블러셔는 따로 하지 않을 거예요. 은은한 광을 연출해주는 아워글라스의 하이라이터 제품을 얼굴에서 튀어나와 보여야 할 부분 T존, 인중, 삼각존에 발라 얼굴을 환하게 밝혀주세요. 보송한 피부 연출과 하이라이트 효과를 줍니다. 다음으론 제가 요즘 아이 메이크업 할 때 꼭 하는 일명 모내기를 해줍니다. fake underlash를 그려주는 건데 요거 해주면 눈 커 보이는 효과 톡톡히 보실 겁니다. under에 해준 버건디 마스카라와 잘 어우러져서 더 그윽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 그 후엔 아까 사용했던 크리스탈 블러셔 오 호 슈가 브라운으로 코 shading을 해줍니다. lip 제품은 두 가지를 사용해 볼 거예요. 발림성도 그렇지만 특히 컬러가 너무 예뻐서 바로 구매한 에스쁘아 립스틱 노웨어 시그니처 구 호 인테이크를 전체적으로 바른 후 나스의 로즈 핑크 컬러 lip 제품을 발라 볼륨을 조금 더 살려볼게요. 나스 제품을 발라주었는데 matte했던 입술이 조금 볼륨감 있어 보이게 되었죠? 홍대에서 구매한 앞머리 가발을 착용해보았는데 남친이 이게 뭐냐며 <laughs> 앞머리 없는 게 낫다고 해서 팔랑귀는 패스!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려요. 오늘 한 메이크업이 제가 요즘 진짜 가장 자주 하는 메이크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연히 구매한 버건디 마스카라가 너무너무 좋아서 꼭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었고요. 앞으로도 지극히 쑤 스타일의 뷰티 필름, 메이크업 영상들을 보고 싶으시다면 쑤 채널 꼭 구독해주세요. 어, 재미있는 메이크업 영상으로 보답할게요. 그러니 지나치지 마시고 요 빨간 네모 속 세모 그려있는 그 아이콘 있죠? 그거 누르고 가세요. 오늘도 감사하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